수동태라는 뭐냐면 제가 이 시계를 차고 있어요. 그러면 이 시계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되고 있는 거죠? 차지는 거죠. 그죠? 저는 카메라를 카메라를 어, 카메라는 저를 찍고 있습니다. 제 입장은 어떻게 되는 거죠? 찍히는 거죠. 이게 바로 수동태의 기본적인 원리입니다. 제가 차를 운전하면 차는 어떻게 되고 있어요? 운전이 되어지는 거예요. 요게 바로 수동태의 의미입니다. 주어가 바뀌, 주어는 주어가 바뀌는 거죠. 주어가 주어랑 목적어가 결국은 바뀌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나는 커피를 만든다. 그럼 커피는 어떻게 돼요? 커피는 만들어지는 거죠. 그렇죠? 주어랑 목적어를 바꿔보는 거예요. 제가 한번 지금부터 한국말, 우리가 가만히 보니까 한국어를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대한민국에. 그래서 한국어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커피를 만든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해주시면 되냐면 커피는 나에 의해서 만들어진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또는 커피는 만들어집니다. 나에 의해서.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후자로 하겠습니다. 나는 커피를 만듭니다.
커피는 만들어집니다. 나에 의해서.
나는 커피를 만듭니다.
커피는 만들어집니다. 나에 의해서.
나는 버스를 운전해요.
버스는 운전되어집니다. 나에 의해서.
나는 영화를 만듭니다.
영화는 만들어집니다. 나에 의해서.
이, 나는 빼고 영화를 만듭니다.
영화는 만들어집니다.
영화를 만듭니다.
영화는 만들어집니다.
역사는 바뀝니다. 잠시만요. 역사를, 아, 제가 잘못했네요. 역사를 바꿉니다.
역사는
바뀌어집니다. 역사를 기록합니다.
역사는 기록되어집니다.
역사를 기록했습니다.
역사는 기록되었습니다.
역사는 기록되어졌습니다. 그렇죠. 그게 바로 수동태의 기본적인 원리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수동태, 어, 수동태를 어떻게 하냐? Send, sent, have sent. 보낸다, 보냈다, 계속 보냈다. 여기서 이 have를 빼고 이거를 사용하도록 합니다. 어떻게 되냐면 보낸다는 send예요. 근데 보내, 보내어진다는, 수동태인 보내어진다는 be sent입니다. Send가 보낸다고 보내어진다는 be sent예요. 그러면 나는 보낸다는 I send인데 The letter is sent. 이렇게 하면 편지는 보내어지는 거고 나는 보내는 거고 요 차이가 되는 것을 수동태라고 합니다. 다른 표현이 없습니다. 뭐뭐 되어지는 거를 수동태라고 하는 거죠. 비동사 플러스 소위 말해서 요 뒤에 have 뺀 얘네 뒤에 그래서 피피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얘를 가지고 만든 그런 표현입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려울 것 같지만 어려울 게 별로 없다는 것을 오늘 이 시간부터 이십 분 후에 알게 되실 겁니다.